고난주간 아침기도회 넷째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으로 쳤다. 병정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예수 앞으로 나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소리치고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다. 그때에 빌라도가 다시 바깥으로 나와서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가 그 사람을 당신들 앞에 데려오겠소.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나는 당신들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라오. 예수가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히신 채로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에게 그들에게 보시오, 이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대제사장들과 경비병들이 예수를 보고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자 빌라도는 그들에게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하고 말했다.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따르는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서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요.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요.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에 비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예수의 신문 과정과 핍박의 과정을 재구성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니 예수님은 로마의 군대 병정들과 성전 경비병들에 의해서 붙잡혀 가시고 대제사장 가야바와 그의 장인 안나스에 의해 신문을 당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한 사람이 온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 하고 유대 사람들에게 조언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예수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종교 권력자의 입을 통해서 예수의 죽음이 모든 백성을 위한 죽음으로 해석되고 있는 것이지요. 이후 예수님은 가야바의 집에서 빌라도 총독의 관저로 끌려가셨습니다. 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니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갔던 유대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이방인의 관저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유월절에 관한 율법에 충실하고자 했던 그들이 역설적이게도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그리스도를 죽이는 우를 범하게 된 것이죠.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킨다는 그들이 참 생명이신 주님을 죽이는 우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본질을 잃은 충성과 열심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빌라도 앞에 서시게 되었습니다. 빌라도는 묻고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빌라도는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하고 묻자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하고 대답하십니다. 재차 빌라도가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하고 묻자 예수님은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하고 응답하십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다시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묻자 예수님은 깊은 침묵으로 대답하십니다. 사실상 대답의 거절입니다. 빌라도의 물음은 그 방향과 목적이 옳지 않았기에 아무리 물어도 진리를 길어올릴 수 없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빌라도는 실제로 예수를 놓아줄 권한도 처형할 권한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 이외의 역사적 자료에 따르면 빌라도는 그 누구보다도 잔인하고 무자비한 통치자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조금도 물러섬 없이 단호하게 서 계십니다. 진정한 권위가 무엇이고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진리 위에 선 왕의 위엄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는 진리에 속한 사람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이러한 자유를 얻게 됨을, 이러한 자유를 누리게 됨을 몸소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빌라도의 신문 이후 육체적인 고통과 모욕과 조롱은 더욱 극심하여 갑니다. 로마의 병정들은 예수의 머리에 가시나무 왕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혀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외치며 조롱하고 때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한 번쯤 보았던 영화 Passion of Christ는 이 고난의 장면을 상상력을 더해 더욱 사실적으로 묘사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의 관심은 예수께서 받으신 고통과 조롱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그 어떤 권력과 힘도 예수 안에 있는 참된 왕이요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힘, 그리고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절대적 자유를 방해할 수 없음을, 침범할 수 없음을 나타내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러니 표면적으로는 빌라도가 예수의 생사 여탈권을 진 듯 보이지만 그는 예수님께 어떠한 힘도 발휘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육체에 폭력을 가할 수는 있었지만 예수님의 내면과 영혼에 어떠한 상처도 입힐 수 없었던 것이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산다는 것이요, 이는 우리 안에 아무도 상처 입힐 수 없는 공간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한다면 세상의 문화와 질서, 그들의 평가와 목소리로부터 자유할 힘을 얻게 될 것이며, 비록 두 발은 땅을 딛고 살아갈지라도 언제 어디서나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곧 성경이 증언하는 은혜요 복음입니다. 반면 우리는 오늘 본문이 묘사하는 빌라도는 외면상으로는 왕위에 있지만 정작 자유하지 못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 절, 육 절, 십이 절에서 반복적으로 그가 이 모든 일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듯 우유부단한 태도를 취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에 대한 묘한 끌림과 의심 사이에 있으며 예수의 호소와 유대인들의 호소 사이에 있으며 자신의 권력과 무기력 사이에 놓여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한편으로 유대인의 저항을 두려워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로마의 황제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의 인정에 목말라 했고 황제의 인정에 목말라 했습니다. 이는, 그렇, 이는, 이는 그의 자유롭지 못한 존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빌라도에게 찾아와서 예수를 신성 모독의 죄명으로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유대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예수를 결박하고 신문하고 처형하는 과정에서 유대인들은 스스로 왜곡된 믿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이어지는 십오 절에서 그들은 충격적이게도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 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선택하고 만 것입니다. 이들 역시 진리 안에 온전히 서있지 못한 존재들이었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과 빌라도, 예수님과 유대 사람들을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은 왕으로 참된 자유와 힘을 보여주고 계시며 땅의 왕이라고 자처하는 빌라도와 유대인들은 진리 위에 서 있지 못하기에 그 참된 자유와 힘을 누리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대로 진리 위에 선 자유, 진리에 속한 사람의 자유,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서서 다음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진리 위에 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세상을 이기는 힘과 자유를 누리게 해 주십시오. 두 번째, HamburgHanin교회가 말씀과 기도의 반석 위에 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 번째, 우크라이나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를 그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세상의 질서와 하나님의 질서 사이에서, 늘 세상의 힘과 하나님의 권능 사이에서, 늘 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진리 사이에서 선택하며 방황하는 저희들입니다. 빌라도의 자리에 서고 보니 우리들의 온전하지 못한 삶과 믿음의 모습이 더욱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창조하신 하나님의 공간, 세상 그 누구도 침범하고 상처 줄 수 없는 마음의 자리가 있음을 감사하며 진리 위에 자유하게 해 주옵소서. 왕으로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주님을 닮아 우리도 왕으로서 세상을 이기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진리 위에 세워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